New green shoes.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
난 여기에 열무를 넣고 비비겠어.
좋은데 냉면 먼저 한 입 해도 되나요?
예.
나도 열무 넣어야지.
이게 맛있어.
응?
넣은 게 더 맛있어.
삼겹살 맛있다.
고기 맛있다? 감자 같지만 버섯.
음, 버섯 맛있다.
사랑해요.
짜랑아오.
파김치, 메논, 고추, 쌈장.
나는 삼겹살. 너 좋겠다.
먹어.
버섯.
버섯, 나도 버섯 넣을래.
안돼 안돼. 반칙이야. 파김치,
어이없어.
마늘, 쌈장. 기다려.
<laughs> 곱살이.
<laughs> 사랑해요.
사랑하오.
음.
응.
음.
오늘 진짜 오랜만에 삼겹살 먹는다.
음.
버섯.
냉면.
음.
맛있어. 버섯 더 할걸.
<laughs>
파김치.
저는 고기에 쌈장을 발라놓고 그 위에 삼겹살 추가.
와.
삼겹살 버거.
삼겹이치네. 애기뼈 있는 거다. 애기뼈 내가 먹을 수 있지.
애기뼈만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아니야, 아까
자를 때 큰 뼈도 있었어?
진기명기다. <laughs> 진짜 이가 작두야.
이 나가!
안 나올 정도로 멋있는 거지.
도대체 어느 정도야 나가는데? 알려줘봐.
세 젓가락.
짠.
요즘 삼겹입치에 마늘 추가.
오, 발전해. 짠 하려 그랬는데.
어우.
<laughs> 유턴.
안 닿았어? 따랑아오.
사랑하오.
음.
장모님 진짜 최고 맛있습니다.
사랑해요. <laughs>
이번에 이렇게 버섯이랑 한 다음에
요. 먹스킬. 좀 하네.
음. 맛있어.
맛있지?
음.
고기 좀 삼겹살집 비싸다 싶었는데 고기가 좋아서 그랬나 봐.
음. 정육점을 직접 가서 산 거야?
응. 고기는 뭔가 정육점 고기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사랑하오.
사랑하오.
너무 맛있으니까 맛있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어.
응, 맛있어서.
<laughs>
오! 냉면 육수 잘 산 것 같아. 맛있어. 이거 뭐지? 둥지냉면 노래 뭐지? 둥지 한 마리 몰고 가세요. 이건 너구리인데.
뭐라 뭐였지?
둥지냉면도 뭐 그 시그니처 뭐가 있는데?
둥지냉면.
<laughs> 기억 안 난다.
진짜 안 나.
뭐지?
그냥 둥지 냉면 이것만 있나봐.
음.
아, 오늘 기분이가 좋네.
음.
음.
맛있지?
음.
죽네 죽어 그냥. 맛에 죽어 그냥. 맛생 맛사야.
나 벌써 모기가 물렸어.
미쳤나봐.
사무실 오늘 모기 잡았는데 피해 터지더라고. 와, 4월에 무슨 모기야?
벌써 지금 3월이네? 아직 안 5월이구나.
김밥 보니까 김밥도 먹고 싶다.
음.
삼겹살 김밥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우리 옛날에 어디지? 김밥, 삼각김밥?
몰라, 무슨 만남 휴게소인가?
만남의 광장. 만남의 광장 어디지?
하남 휴게소인가? 드림 휴게소인가? 하남 드림 휴게소인가? 거기에 삼겹살 김밥 파는 데지.
그거 먹었는데 진짜 맛있었잖아.
그래, 근데 그 뒤로 그걸 못 갔어?
맞아. 어디가 못 가겠어, 거기.
아니, 거기를 갔는데 또 없어진 건지 우리가 못 찾는 건지. 거기 진짜 맛있었는데.
응.
음.
이번엔 절인 마늘과 생마늘을 한 동시에. 대한민국은 마늘의 민족 아니겠습니까? 마늘은 사랑이다.
응. 음. 소죽이네. 생말도둑. 저거 꼬맨다. 어, 배불러. 와, 잡았다. 잘 먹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안녕.
안녕.
편의점 좀 올릴게.
음.
중에 오직 그대만 이 넓은 세상 위.
안녕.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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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오랜만에 낮술. 번데기 광어. 여기 지느러미 엄청 크게 잘라준다.
음.
먼저 묵은지.
아유, 이거 맛있다.
묵은지. 회 맛있어?
매너, 고추, 고추냉이 조금 넣고.
맛있지? 코를 막 쏴?
양 조절 잘못했어.
나는 광어 우럭 한 번에.
맛있어? 왕새우튀김.
음.
이 집 아주 잘하네.
죽이고 가자.
짠, 짜랑아.
따라오.
많이 난다.
입니다. 현재 시간 몇 시지?
4시.
4시.
<laughs> 4시에 주말 첫 끼.
<laughs>
그럼 여기 회 맛있다.
평점이 좋은 이유가 있었나요?
엄청 쫄깃쫄깃해. 뭔가 회는 상추보다 깻잎이 잘 어울려.
나도 한번 싸먹어볼까 오랜만에? 나는 초장보다 요즘에 막장이 더 맛있더라.
맛있어. 막장에 찍어 먹는 게.
조그만 거 한 입 넣고 나도 냉이 조금만 넣어보자. 너무
저기던데?
토쌈.
잠깐만. 소주 좀 따놓고. 쌈 쌈은 뭐다?
소주다. 131잔.
따랑하오.
사랑하오.
음.
응. 깻잎 맛있어. 세지?
맛있어.
맛있어.
오, 낮술 무서운데?
<laughs> 술이 술술이 들어가.
낮술 이렇게 술술 들어가면 무서운데? 짠!
사랑하오. 왜 사랑하오도 안 하고 먹어?
파김치랑 먹어볼까?
알았어, 미안해. 커트하고.
정뚝떨이야, 정뚝떨!
음. 맛있어.
아, 아이 깜짝이야, 진짜. 여기 새우튀김 진짜 맛있다.
응. 기대 이상이야.
이 새우튀김 딱 먹는 순간 그거 알아? 떡볶이가 먹고 싶어.
<laughs> 찍어 먹게?
광어 지느러미.
난 지느러미 별로.
진짜? 그럼 내가 다 먹을래.
다 먹어.
광어 지느러미 여기 짱 많이 주는데?
몇 개 더 맛있어.
음.
몇 개 더 맛있어. 몇 개 더.
음.
몇 개 더.
엄마가 우리 영상 보더니 제발 머리를 좀 묶고 먹으래.
응. 왜?
<laughs> 몰라, 치렁치렁하게 머리 왜 풀고 있냐고 제발 좀 머리를 좀 묶고 먹으래.
아유, 알았어. 묶어드린다고 해, 어머니.
내가 안 묶어드리네.
<laughs>
어른들은 왜 머리 묶은 걸 이렇게 좋아한다? 그게 좀 단정해 보여서 그러나? 깔끔해 보여서?
남자들 머리 깐 거 좋아하고.
엄마들이?
음. 눈썹 아래로 머리 내려가면 지저분하다고 자주 안
어른들이 이렇게 단정한 거 좋아하는 거지.
아이고, 이거 전자레인지 넣는다는데 그냥 <laughs> 그렇게까지 맛있다고까지 얘기했는데.
나 머리 묶었어, 엄마.
와, 씨. 야, 라면 미쳤다. 솔직히 회 먹고 라면 먹는 거 진짜 미친 짓이야, 그지? 엄청 맛있는 집. 그것도 다른 라면도 아닌 짬뽕류. 근데 오짬도 맛있어.
입에 들어가니까 이게 낫네. 꺼주세요.
바다에 온 느낌이야.
응. 근데 조금 왜 싱겁지?
응. 싱겁다고? 물 딱 맞췄는데? 국물량?
이게 맛이 또 좀 진했나?
음. 음. 음.
조금 싱거운 느낌이 드는데? 우와.
<laughs> 이게 더 맛있다며. 아까는.
이게 더 맛있어요.
이거 바꿔준 거 아니었다?
응. 밝으니까 뭔가 술을 막 먹고 있어도 부담이 안 되는 거 그런 느낌?
젓가락질 했는데 분명 젓가락질 했는데 내 입에 들어간 게 아무것도 없었어. 아, 이거 먹으면 배부를 것 같은데 먹고 싶기도 하고. 아,
우리 용과튀김 먹자니까.
참아야 돼.
오!
영원한 친구. 오, 행복한 마음.
행복한 마음!
오, 즐거운 인생. 예!
예!